<laughs> 어, 잠깐이에요. 아. 피곤하니까. 나 이거 마저 갈아입을 옷이 없잖아요. <laughs>

신기하다. 아 진짜 짜증나겠다. 막 같은 옷모로고에서입었어 20시간을 넘게 아 이제 깨어나지가 않지. Je la c a

응. 오시매기 재실니까? 세 분은 여행으로 온게 아니라 약간 작전 짜로 오신 것 같아요. 약간 미션 있는. Let's go. 일단 이제 호텔에서 나와서 옷이 없으니까 옷 사러 가야죠. 어쩔 수 없이. 너무 어쩔 수 없. 너무 아, 어쩔 수 없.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 이 어쩔 수 없이 돈 써야겠네. <목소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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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dies. Waouh, Zwin. Very yeah, bizarre. Top. Zwin. Alors, Ghanzou... d'abord. <laughs> go. Well, no. Left. Il fait beau. Très. Il fait beau. Je suis. Là, on Je suis. Je suis. Je Je suis. Je suis. Je suis. Je suis. 어, 와, 와, ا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 마라케시에 살다가 갑자기 이제 서울에 오는 네, 이게 완전히 다르죠. 아, 아스마므린. من هنا. 자셔 필 아스마 약간 총 사령관 같지 않아요? 응 네. 집 하나 pct나 하카. كم سعر؟ ب س 스 ت الشارع. با قلب على اسم الشارع. ها هو لوتل ها. ر و ي ا 아 ا و ت

락라 락스, 락스, 스나스마엘프나가 뭐예요? 시장 같은 거? 아 명동에서 있는 가게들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 아아 맛있는 거많아 저기, 길거리 음식 진짜 많아 최고예요.

아주머니, 응? 아주아니 어디에 있어? 사, H&M에요. H&M에 피자맨. 맥라, 이게 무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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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냄새만으면 그냥 음, 거기 힘들어요. 아스마만 그냥 끝까지 이렇게. 에그브레드. 아... 에 에그브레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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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레드에 에그브레드. 에 에그브레드. 에그브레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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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o n c e n 서 r a 운프리 아하하하하 약간 올라온 것 같은데 아하하하하 e 맨 뒤에 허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허리가 허리가 허아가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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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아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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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어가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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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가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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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면 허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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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좋아, 시지내 마음을 감싸주잖아. 저 아. 계란빵 하나가. 계란빵 근하게 땡큐 땡큐 나가 깡패 하나아 깡패 하나가. 깡패 하나가. 깡한입 드시면 패 하나가. 깡패 하나가. 깡패 하나가. 르 아이리 진짜 안 먹는 거야? 한번드려야 <목걸> 아안 <laughs> 사도 좋으니까 한집만 잡숴봐가 아, 괜히 나온 말이 아니야. <laughs> 사실다니까아 아, 너무 사랑이 맞아서. 예. 아 그럼 어쩐지. 손떨려 손떨려. 역시 개라판매력이야

<웃음> 신났어 <웃음> <락>? <웃음> <웃음> 와, 잘 들어왔네. 야, 또, 쩔수 없이 쇼핑하시게. 오줌 <laughs> 쇼핑 <laughs> 사고 싶지 않지만 어쩔, 어쩔 수 없이 소스. 오줌 <laughs> <laughs> صخون بزاف ما تكون والو عندك يكون عندك من يكون هناك من يكون هناك من يكون هناك من يكون بزاف من يكون صخون؟ متى هو هناك بزاف؟ يكون هناك أنا يكون هناك أنت يكون هناك من يكون 이걸이랑히잡이랑깔맞춤한거 봐. 되게 잘 입었다 해 진짜 아, 골은 내가 봐. 귀티나잖아. 어, 럼 이거 봐. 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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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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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이

I'm 습니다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ure if you're not s u 아 e if you're e e